열망을 표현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도는 열망을 표현한다. 그리스도인은요, 자신이 정말 바라고 원하는 것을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영혼의 진지한 열망이다 라고 합니다. 그렇죠. 자신이 소망하는 것이 있으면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곳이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에베소서 3장 1절부터 13절에 걸쳐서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꿈을, 비전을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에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제시하는 것이 교회의 기도입니다. 기도. 하나님의 꿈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에 기도가 가장 먼저라는 것이죠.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많은 꿈이 있습니다. 또 비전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은 전체가 사도 바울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바울 서신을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요, 기도가 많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그야말로 기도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에서는 제가 처음에 에베소서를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긴 기도문이 두 번 등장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까지가 하나의 기도고 오늘 본문이 두 번째 긴 기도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도는요, 교회를 위해서는 한 번 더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만물을 통일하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기도가 절실하다라는 것이죠. 우리 매일의 기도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한 번 기도해도 될 것입니다. 매일 한 번 기도하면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는 한 번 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 우리의 몸을 위해서는 한 번 기도로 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몸, 교회의 건강을 위해서는 한 번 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혹시나 기도할 만한 어려움이 없습니까? 평안하십니까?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성도는 자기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교회를 위해서 더 많이, 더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무릎을 꿇고 비노니. 무릎을 꿇고 빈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일상적으로 기도할 때요, 서서 기도했습니다. 주로 이제 서서 많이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도 간절하게 기도할 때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갈멜산의 엘리야와 겟세마네의 예수님, 스데반이 순교당할 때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오늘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생각할 때에 너무나 간절했기 때문입니다. 무릎을 꿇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무릎을 꿇거나 큰 소리를 내는 것이 그렇지 않은 자세보다 무조건 더 간절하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자세와 태도는 마음과 연결이 되는 것이죠. 자세와 태도를 고치면 마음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 본문을 묵상하면 사도 바울이 일상적인 기도의 자세를 벗어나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사도 바울, 에베소 교회가 주님의 비전과 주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정말 간절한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일상적인 기도의 자세를 뒤로 하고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이라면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하루 20분 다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성도님들에게는 20분이 너무 짧게 여겨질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하루 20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어떻게 하면 바울처럼 간절해질 수 있을까요? 바울은 오늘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도 바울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지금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슬림들은요, 하루에 5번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방향을 향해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무슬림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사진이나 또는 영상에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불교 신자들은요, 절간에 가서 온몸이 땀에 젖도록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사실은요, 그런 사람들보다 더 간절히 열정적으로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열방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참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요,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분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족속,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셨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이름을 지어준다라는 것은 그 대상에 대한 온전한 이해, 완전히 다 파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족속과 열방과 각 사람을 완전히 알고 계신 분, 그 모든 것에 대한 주재권이 있으신 분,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각 족속에 이름을 주셨다라는 것은 모든 족속과 열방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사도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간절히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주님의 주권에, 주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냥 쥐어 짜낸다고 간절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얼마나 능력 있으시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신지를 항상 묵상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기도에 있어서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기도는 모든 종교인들이 다 합니다. 심지어 이단들도 간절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고 기도하는 것은 엉뚱한 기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요, 오늘 바울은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성령을 통해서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여기 속사람은 마음입니다. 속사람, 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려면 가장 필요한 것은 물질이나 건강이나 어떤 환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마음, 우리의 내면입니다. 우리의 내면이 강해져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강해져야 됩니다. 육체도 강건해야 되지만 마음이 강하고 굳세야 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항상 저한테 하신 말씀이 마음이 강해야 된다. 마음이 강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자주 하셨거든요. 겉사람은 갈수록 늙고 약해지고 병듭니다. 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갈수록 젊어지고 강해지고 튼튼해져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을 보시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유혹과 마귀의 장난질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은요, 우리의 내면이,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져야 이 세상과 사탄의 장난질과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의 고통과 질병과 시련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힘도 속사람이 강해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필요한 것, 교회에도 가장 필요한 것이 우리의 내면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속사람이 강건해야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어떻게 속사람을 강건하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결심과 다짐으로 할 수 있습니까? 내일부터 내가 마음을 굳게 먹으리라. 작심삼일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의지와 결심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뭐죠? 시간이 흐른다고 자연스럽게 됩니까? 나이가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속사람이 강해지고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지고 튼튼해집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오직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우리의 속사람에 역사하셔야 우리의 속사람과 우리의 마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우리의 속사람을 성령으로 강건케 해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주님께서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문제와 어떠한 시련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은혜를 위해서 우리가 간구해야 되죠. 두 번째는요, 그리스도의 지속적인, 예수님의 지속적인 내주하심을 위해서 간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지속적인 내주하심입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어렵습니까? 질문이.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는 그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냐 안 계시냐의 차이입니다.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면 신자입니다. 마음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불신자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마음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그러면 그리스도인이시죠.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믿으시죠? 그런데요, 사도의 말이 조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의 마음에 계시도록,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도록 하시옵고, 이미 계신데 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기에 예수님이 계시도록 기도하라는 것은요, 계신다라는 말의 의미가 성경에서 두 가지로 나온다는 것이죠. 카토이케오라고 하는 헬라어와 파로이케오라고 하는 헬라어의 차이입니다. 카토이케오, 그 말은 터를 완전히 잡고 계신다, 거주하신다. 파로이케오, 일시적으로 거주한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 마음에 계시게 기도하라는 것은 카토이케오, 완전히 터를 잡고 주인으로 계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께서 주인으로 우리의 마음에 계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중심적인 자리에 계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참된 성도는요, 예수님을 그의 마음의 중심에, 그리고 날마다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는 자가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주님이요, 성도들의 마음에 와 계시지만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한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성도들은요, 예수님을 찬밥처럼 취급할 수도 있습니다. 못된 신자입니다. 우리는 가끔 못된 신자가 되기도 합니다. 말로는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주인인데 실제로는 자기 자신이 주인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귀찮은 손님처럼 여깁니다. 아, 좀 빨리 가시면 좋겠는데. 사도 바울은요, 교회를 많이 개척했습니다. 그래서 목회를 많이 했기 때문에 바울은 교회를 바라보며 영적인 상태를 아는 것이죠. 이 교회가, 이 성도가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예수님이 그 마음의 주인으로 거하고 계시는가? 아니면 예수님을 모시긴 모셨는데 여전히 그 마음속에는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사도 바울은요, 영적으로 딱 바라봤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삶의 주인으로 다스리는 사람은 예수님이 그야말로 파로이케오 또 카토이케오 하는 그 사람은요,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어떤 결정을 하기 전에 언제나 주님과 대화할 것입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 이렇게 하는 것이 주님이 뜻하시는 바입니까? 이렇게 주님과 늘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왜 그렇죠? 내 몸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나의 주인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것은 이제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 아닙니까? 주님께서 영원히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주인으로 좌정하시고 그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늘 주님과 대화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나의 소유는 없습니다. 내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사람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요, 모든 것이 주님의 소유가 되었고 나도 주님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은 어떤 대접을 받고 계십니까? 너무너무 귀하신 주인으로, 아니면 참 내 마음대로 해야 되는데, 내 뜻대로 해야 되는데 자꾸 예수님이 말씀으로 나를 괴롭힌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하든지 좀 가시고 불청객처럼 그렇게 여기지는 않으십니까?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 맞으십니까? 우리 마음에, 우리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나 주인으로 왕으로 내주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하여서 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지속적으로 우리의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주인과 왕으로 역사해 주십시오. 내 삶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다 와 계시지만요, 다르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도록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교회가 충만하도록 간구하고 있는데 17절 하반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17절부터 우리가 성경에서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성령께서요, 충만하게 내주하시는 속사람이 강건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께서 주권적으로 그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마침내 어떻게 됩니까? 사랑 가운데 든든하게 뿌리를 내린 그런 아름드리 나무처럼 성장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사도는 모든 인류를 덮을 만큼 넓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그 사랑의 이 넓이가 얼마나 큰지 모든 사람들을 다 덮을 만한 그 사랑의 넓이. 교회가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인 우리가 사랑이 너무나 넓어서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품을 수 있는 사랑. 너무나 막 속이 좁아서요, 못 품는 겁니다. 자기 자신도 못 품는데 누굴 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더 많은 사람을 주님의 사랑처럼 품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이 온 세상의 모든 족속을 다 품을 만큼 넓은 사랑인데, 우리 교회와 우리가 더 많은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 넓은 사랑. 주님의 사랑은요, 모든 인류를 덮을 만큼 넓은 사랑이면서 동시에 우리 모두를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사랑하시는 어떤 사랑이죠? 그 길이와 라고 했습니다. 너무너무 긴 사랑입니다. 짧게 사랑하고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사랑하시면 어떻게 해요? 영원까지 사랑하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위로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좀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도 짓고 잘못하지만 또 주님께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뭐죠? 한번 사랑하시면 주님의 사랑은 여기서 중단, 그런 게 없습니다. 우리가요, 소위 심하게 말해서 죄 지어도요, 엉망으로 살아도 주님의 사랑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징계는 하시겠죠. 주님이 아버지로서 채찍은 때리시겠지만, 그러나 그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왜요? 주님의 그 사랑의 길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사랑은요, 가장 타락한 죄인, 정말 너무너무 타락해서 저 인간은 도저히 가능성이 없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타락한 인간마저 끄집어낼 수 있는 그 사랑의 깊이, 깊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은 너무나 깊고 하늘의 영광까지 다다를 수 있는 높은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이런 사랑입니다. 이 사랑으로 충만하신 교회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처럼 우리의 사랑이 더 넓어지게 해주십시오. 품을 수 없는 사람도 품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 사랑의 넓이를 주십시오. 좀 더 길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길이를 주십시오.
정말 포기한 사람들도, 세상에서 포기한 사람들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의 깊이와 하늘까지 닿을 수 있는 사랑의 높이가 우리 교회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신앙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요, 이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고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품어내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바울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컨트롤 하시는도다. 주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이 모든 일을 감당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헌신과 신앙생활과 삶의 동기는요, 주님의 사랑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클레르보의 베르나르라고 하는 중세의 신앙인은 찬송가 85장을 작사했습니다. 그 가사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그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우리의 교회는요, 그리스도에 대한 충만한 사랑으로 우리가 충만해져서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위대한 기도를 간구를 드린 후에 마지막을 송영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송영은요, 영광의 찬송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20절과 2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20절, 21절 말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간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영국의 종교개혁자 존 낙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모든 민족보다 강하다. 무릎 위에 놓인 나라는 무기 아래 놓인 나라보다 강하다.
우리는요, 우리 교회를 기도 위에 올려놓아야 됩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가 있는 한 우리 교회는 안전합니다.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가족이 있는 한 그 가족, 그 가정은 안전합니다. 그 무엇보다 기도하는 일의 중요함을 아시고 주 앞에 엎드릴 줄 아는 성도가 되셔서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기도가 우리 교회의 기도가 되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비전을 실천하는 일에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주님의 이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 생활이 더욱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